토끼가 산토끼 토끼야 어디로 가느냐? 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는? <laughs> 부추 안 하는 것처럼 절로 밥 먹으러 가갖고 냐? 산토끼 토끼야 어디로 가느냐? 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는? 어디로 가는? 옳지! <laughs> 야, 너가 정말 군기가 빠져가지고 요새 노래를 하다가 말고 엄마 시키고 너거 언제부터고? 순돌이, 니 진짜 웃어? 어? 니 진짜 진짜 말 잘했을 때가 한 살 때 진짜 완전 니 리즈였다. 지금 순돌아, 니 바짝 긴장해야 된대. 요새 같은 캐둥이 중에 진짜 말 잘하고 노래 잘하는 애들이 수두룩 빽빽 깔리있다. 어쩔래? 어? 순돌이 니보다 더 잘한다 이제. 큰일 났다. 응? 긴장해라. 알겠나? 응? 그러는 의미에서 노래 한 곡 해봐라. 노래. 모르는 사람도 있으니까 했던 노래도 괜찮다. 기타 소리 띵동땡도 괜찮고, 산토끼는 너무 지겹지? 찐이야 잘한다 이가 찐이야. 찐이야도 괜찮아. 안 그러면 아빠? 아빠 힘내세요? 응? 뭐 할래? 닭발 할래? <laughs> 닭발 순돌이 트레이드 마크인데 맞지? 응? 맨날 엄마한테 뭐라고? 이리 와봐 하면서 막. 요새는 뭐라고 잘 안 하대? 이리 와봐라. 말 좀 하자. 그래서 순돌이 어떻게 할 건데? 이제 나이도 조금 먹었다 아이가. 니도 조금 있으면 이제 만으로 5살 다 돼간다 아이가. 부추는 4살 다 돼가고. 응? 순돌아, 개인기 조금 다른 거 한번 해봐. 엄마가 니를 막 그렇게 교육시킨 건 아니잖아. 너희들을 자유분방하게 키웠잖아. <laughs> 자연방목. 그냥 뭐 막 키웠지 그냥. 그래. <laughs> 그래, 이리 와봐라. 얘기 좀 하자. 이리 와봐. 닭발씨? 닭발씨 이리 오세요.
자, 부추씨도 왔네. 자, 여러분. 여러분 분발해야 하셔야 됩니다. 지금 부추씨 그때 개인기 꼬리 넣기 했지요? 맨날 부추는 먹고 털 고르고 그것밖에 안 한다고. 털 고르기 해도 순돌이는 잘 안 골라가지고 지 것만 고르고 순돌이한테 바뀐만 받는다고. <laughs> 이기적이라고. <laughs> 그렇게 지금 소문이 났어요. 어떡하실 거예요, 부추씨? 부추씨? 이리 와보세요. 부추씨, 빨리 해명해보세요, 해명. 응? 저는 그런 앵무새가 아니에요. 그런 부추가 아니에요. 하고, 해명해봐. 원래 그거 맞다고? <laughs> 순돌이. 순돌이는 이름에 비해서 별명이 많은데 흥이 날 때는 흥돌이, 먹을 때는 먹돌이, 승질 부릴 때는 개돌이에요. 맞습니까? 맞으면 끄떡끄떡. 맞는가 봐요. 맞아요. 엄마 말을 잘 듣자. 알겠지요, 여러분? 여러분, 엄마 말 잘 들으면 뭐 하나라도, 해시 하나라도 얻어먹을 수 있어요. 그쵸? <laughs> 웃어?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, 항상 건강하고 귀엽게 또 경각심을 가지고, 알았죠? 우리 모두 경각심을 가져야 돼요. 응? 지금 너희들이 이럴 때가 아니에요. 지금 너무 캐둥이들이 귀염 뽀짝한 애들이 너무 많아요. 순돌이, 특히 순돌이 경각심을 가지세요. 알았지요? 자, 그러면 <laughs> 또 다른 좋은 영상에서 봅시다. 알았지요? 까꿍 한번 해줘. 까꿍. 안경 순돌이 마지막으로 리듬 한번 쳐주세요. 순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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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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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리듬 쳐줘요. 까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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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<laughs> 됐어요, 됐어요. 그만하세요. 자, 그럼 바이. 자, 부추는 계속 먹어요. 먹어요, 먹어, 먹어. 옳지?